푸쉬업을 매일 백 개 이상씩 하는데도 어깨나 손목만 아프고 몸에 발전이 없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푸쉬업을 말로만 들었을 때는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쉬운 운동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푸쉬업은 굉장히 어려운 운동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푸쉬업이 어떤 부위의 운동인지 알고 정확한 자세로 운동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실 겁니다. 푸쉬업을 정확한 자세가 아닌 잘못된 자세로 수행하게 되면 어깨 부상을 유발하고 타겟 머슬에 제대로 된 자극을 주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은 푸쉬업에 대해 자세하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근육비밀공간 근비공입니다. 여러분, 맨몸 운동 중 최고의 운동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푸쉬업입니다. 푸쉬업은 장소와 시간에 상관없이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인데요. 지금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시면 푸쉬업을 할 수 없는 곳을 찾기가 어려우실 정도입니다. 푸쉬업은 바쁜 현대인들에게 몸은 만들고 싶지만 헬스장에 가기에는 시간이 없고 또 헬스장에 가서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이 집에서 하기 좋은 운동입니다. 푸쉬업은 맨몸 운동인데 해봤자 얼마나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푸쉬업은 프로 보디빌더들도 많이 하고 있는 운동이고 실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푸쉬업이 벤치프레스만큼 가슴 근육의 활성도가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만큼 푸쉬업은 가슴 운동에 있어서 아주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그렇기에 푸쉬업을 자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브나 에스엔에스에 나오는 몸짱들처럼 몸이 변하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어렵지만 간단합니다. 바로 같은 푸쉬업을 하더라도 정확한 자세로 타겟 근육에 피로를 줘야 하기 때문인데요. 대부분의 분들이 푸쉬업을 하실 때 타겟 근육인 외음근에 피로를 주지 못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타겟 부위를 정확하게 사용하는 푸쉬업 자세와 여러 푸쉬업 방법들, 그리고 팁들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먼저 푸쉬업을 위한 자세 세팅을 할 때 먼저 복근과 코어를 곧게 유지합니다. 어깨를 밀지 않도록 견갑을 후인 하강해야 합니다. 그 상태로 천천히 내려가면서 외음근의 이완을 느껴줍니다. 가슴 근육인 외음근의 모양은 이렇게 가로로 넓게 펴져 있는데요. 대흉근의 결대로 이완 수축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팔꿈치는 몸통에서 사십오 도 각도로 유지해야 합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팔꿈치가 너무 몸통에서 멀어지거나 과도하게 모이게 되면은 어깨 부상을 유발하거나 타겟 부위가 아닌 삼두로만 자극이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슴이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려가 줍니다. 코어에 힘을 줘서 몸이 흔들리지 않게 하고 천천히 그대로 밀어서 자세를 유지하며 올라오며 외음근을 수축합니다. 그때 가슴의 수축감을 잘 느낄 수 있는 팁을 드리자면 단순히 팔로 몸을 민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두근으로 가슴을 짜며 밀어내는 느낌으로 수행하신다면 가슴에 깊이 있는 수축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방식으로 꾸준한 연습을 하며 푸쉬업 개수를 천천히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일정한 횟수를 추가해 목표를 설정하고 점차적으로 그 목표를 늘려나가야 합니다. 이렇게 자세가 숙달되고 개수가 느셨다면 다음 스텝을 밟아보세요. 첫 번째로는 와이드 그립 푸시업입니다. 그림 그대로 손을 넓게 벌려서 진행하는 푸쉬업인데요. 손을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팔꿈치는 몸에서 멀리 위치하여 팔꿈치의 각도를 백십 도에 가까운 각도로 유지합니다.
팔을 더 넓게 벌리면 외흉근의 외측을 더 집중적으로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 자세에서는 팔꿈치가 몸통에서 더 멀어지며 가슴의 바깥쪽에 더 강한 자극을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홀 푸쉬업인데요. 이 또한 이름 그대로 손을 깊게 모아서 진행하는 푸쉬업입니다. 손을 어깨보다 좁게 모으고 손목이 가슴 중앙 아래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팔꿈치는 몸에 가깝게 붙여 승부근과 가슴 근육을 강하게 사용합니다. 팔을 좁게 모으면 외흉근의 중앙과 소흉근에 더 큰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팔꿈치를 몸에 가까이 유지하면서 수행하면 가슴의 중앙부가 더 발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파이크 푸시업입니다. 파이크 푸시업은 전면 삼각근과 가슴을 같이 발달시키는 운동입니다. 팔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엉덩이를 위로 들어올려 몸이 역 V자 모양이 되도록 합니다. 허리는 약간 굽히고 엉덩이를 높이 들어야 합니다. 또 손가락이 앞을 향하도록 하고 팔꿈치는 몸과 가까이 두어야 합니다. 팔꿈치를 굽히면서 상체를 바닥 쪽으로 내립니다. 이때 머리가 바닥을 향해 내려가야 하며 가슴이 바닥에 가깝게 내려가도록 합니다. 내려간 후 팔을 밀어내며 시작 위치로 돌아옵니다. 이때 머리와 상체를 다시 들어 올려 역 V자 모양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동작들이 모두 익숙해지시면 그때는 등 위에 물병이나 책이 들어있는 가방을 메거나 중량을 추가해서 푸쉬업을 수행해주시면 더욱 효과적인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예전에 푸쉬업을 많이 수행했었는데 몸의 변화가 거의 없고 정체기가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드린 이런 정보들을 얻고 난 후 정확한 자세와 중량을 추가하여 푸쉬업을 수행하고 난 후 보다 입체적이고 분리도 있는 근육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오늘 설명드린 방법들을 잘 적용하여 푸쉬업을 수행하셔서 멋있는 몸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더 좋은 푸쉬업 방법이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효과적이고 도움이 되는 운동 정보들을 전달해드릴 테니 구독을 하셔서 좋은 운동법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